안녕하세요, 캐시킹입니다. 여러분은 독감 백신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많은 분들이 그냥 겨울철 감기 예방주사 맞아도 되고 안 맞아도 되는 선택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최근 의학계 연구를 보면 독감 백신은 단순히 감기를 막는 수준을 넘어 우리 몸의 심장을 지켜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 내용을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독감은 흔히 감기와 비슷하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전혀 다른 질병입니다. 감기는 리노바이러스나 코로나 바이러스처럼 다양한 원인균에 의해 발생하고 대체로 증상이 가볍습니다. 하지만 독감, 즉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일으키는 감염은 고열, 극심한 피로, 근육통, 두통 같은 심각한 증상을 동반하고 때로는 폐렴, 심근염, 뇌염 같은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자나 기저질환을 가진 분들에게는 단순한 호흡기 질환을 넘어 생명을 위협하는 위험한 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독감이 심장까지 위협할까요? 그 핵심은 염증 반응입니다. 바이러스가 몸에 들어오면 면역 체계가 전신에 걸쳐 싸움을 벌입니다. 이때 염증 물질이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혈소판이 응집되면서 혈전이 잘 생기게 됩니다. 혈전은 심장혈관을 막아 심근경색을 일으키거나 뇌혈관을 막아 뇌졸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캐나다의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독감에 걸린 사람은 첫 일주일 안에 심장마비 위험이 무려 6배나 높아진다고 보고됐습니다. 즉, 독감은 단순히 호흡기 질환이 아니라 심혈관계 질환의 촉발제가 될 수 있는 무서운 병입니다. 그렇다면 독감 백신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세계적으로 진행된 여러 임상 연구들은 백신 접종이 심장질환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메이오 클리닉 연구에서는 심근경색 환자들에게 독감 백신을 맞혔더니 1년 내에 심혈관 사망률이 크게 줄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한 메타 분석에 따르면 독감 백신 접종은 심혈관 사건 발생 위험을 평균 40% 이상 낮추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특히 고령자와 만성질환 환자들에게 효과가 두드러졌는데 이는 바로 독감 자체가 촉발하는 염증 반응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의 권고도 분명합니다. 미국 심장학회는 매년 가을 독감 백신 접종을 심장병 환자에게 권장합니다. 우리나라 의학계 교수들도 같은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혈압약, 콜레스테롤 약을 꾸준히 챙겨 먹는 것이 중요하듯 독감 백신 역시 똑같이 필수 관리 항목이라는 겁니다. 즉, 약과 백신은 경쟁 관계가 아니라 서로 보완 관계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만 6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국가가 무료로 독감 백신을 지원합니다.
또한 만성질환자, 임산부, 소아, 의료 종사자에게도 접종을 권장합니다. 접종 시기는 보통 9월에서 11월 사이가 적절합니다. 왜냐하면 백신 효과가 나타나기까지 약 2주가 걸리고 효능은 6개월 정도 지속되기 때문에 독감 유행 전에 미리 맞아야 합니다. 실제로 한국은 매년 가을부터 겨울 사이 독감 환자가 급격히 늘어나므로 이 시기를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백신에 대한 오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백신 맞고 오히려 감기에 걸렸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백신 때문에 독감이 걸리는 일은 없습니다. 접종 직후에 몸살 기운이나 미열이 나타날 수 있지만 이는 면역 반응일 뿐 실제 감염이 아닙니다. 또 나는 젊고 건강하니 맞을 필요 없다는 생각도 잘못입니다. 젊은 사람도 독감으로 심장질환이 유발될 수 있고 무엇보다 본인이 백신을 맞음으로써 부모님과 조부모님 같은 고위험군을 간접적으로 보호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70대 김모 어르신은 심장질환 병력이 있었는데 독감을 앓은 뒤 갑작스럽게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의사는 독감이 직접 심장마비를 촉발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반면 매년 독감 백신을 맞아온 70대 박모 어르신은 같은 겨울철에도 큰 문제 없이 지낼 수 있었습니다. 이 사례만 보아도 백신 접종이 어떤 차이를 만드는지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생활 속 관리법도 함께 병행하면 효과가 커집니다. 첫째, 독감 백신은 기본이지만 평소 손 씻기, 마스크 착용, 환기 같은 기본 위생 수칙을 지켜야 합니다. 둘째, 심장 건강을 위해서는 금연, 절주, 규칙적인 운동이 필수입니다. 셋째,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독감 자체도 위험하지만 면역력이 떨어져 있을 때 더 쉽게 감염되고 합병증도 심해지기 때문입니다. 시청자분들이 자주 하는 질문 몇 가지도 짚어보겠습니다. 매년 맞아야 하나요? 네, 독감 바이러스는 해마다 변이가 생기기 때문에 매년 접종이 필요합니다. 약을 먹고 있는데 같이 맞아도 되나요? 대부분 문제없지만 주치의와 상담하면 더 안전합니다. 젊은 사람도 맞아야 하나요? 네, 맞는 게 좋습니다. 본인 건강뿐 아니라 가족 보호 효과도 있기 때문입니다. 부작용은 없나요? 대부분은 주사 부위 통증, 미열 정도의 가벼운 반응입니다. 심각한 부작용은 매우 드뭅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독감은 단순한 감기가 아니라 심장마비, 뇌졸중 같은 치명적인 질환을 촉발할 수 있습니다. 독감 백신은 이런 위험을 줄여주는 심장 보호주사입니다. 특히 어르신, 심장질환자, 만성질환자는 반드시 매년 접종해야 합니다. 여러분과 가족의 심장을 지키는 가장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 바로 독감 백신 접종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저는 캐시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